찬송으로 우리를 부른 줄 믿습니다. 에베소 1장 3절에도 그렇게 말씀했어요. 서신서 안에서도 시작들이 찬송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서신서에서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시작해요. 찬송하리로다. 찬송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아빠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준비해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준비해놨으니까 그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는 그는 왜 찬송해야 되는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형편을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자비로우신 하나님, 자애로우신 하나님, 힘들고 어렵고 낙심 가운데 있는 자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죠. 베드로전서 1장 3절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왜 하나님 찬송해야 되는가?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구원주라는 걸 확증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사실을 믿게 하여서 거듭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산소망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산소망을 주셨으니까 찬송할 수밖에 없죠. 살아있는 소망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왜 찬송하라고 시작했는가? 예정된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들이 있기 때문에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찬송을 시작할 수밖에 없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되어 있는 그것을 내 것으로 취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성경의 역사 가운데 모든 성경의 선진들이 경험한, 야, 저 대단한 복이다 그런 것들을 다 우리에게 약속해 놓았어요. 아브라함에게 예비한 복, 노아, 모세, 다니엘, 여호수아, 예레미야 선지자, 엘리사, 성경에 나온 그 대단한 인물들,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사야 선지자, 베드로, 사도 요한, 사도 바울, 그들이 경험한 모든 신령한 복을 다 우리에게 약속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그것을 취하지 못해요? 우리가 내 욕망을 따라서 구하니까. 그래서 확신하고 기대하고 소망으로 나오지 않으니까 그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예정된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부름받았잖아요. 후사고 상속권자 아니잖아요. 후사고 상속권자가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지신 모든 풍성과 충만함을 다 받아 누릴 후사와 상속자입니다. 할렐루야. 그 모든 충만함과 풍성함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고 교회 안에 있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 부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해 놓는가를 확실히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 복음이에요, 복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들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것들이에요. 기도할 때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할 때마다 우리에게 부어지고 확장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가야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내 믿음의 마음을 고백해야 돼요. 고백. 그래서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신앙 고백 안에 담겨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비밀을 기대하는 것이고, 실제로 그 생명의 비밀, 그것을 기대하는 그 비밀은 사도신경 안에 있는 신앙 고백, 사도신경으로 드리는 신앙 고백 안에 우리가 누릴 혜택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신앙 고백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도신경 안에 담겨 있어요. 성경에 많은 언약들인데 그것을 축약해 놨어요. 고백, 신앙 고백 안에. 사도신경 안에 잘 축약 고백되어 있어요.
십자가를 짐으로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는 다 가져가시고 하늘에 신령한 모든 좋은 것은 내 것이 되도록 완성한 줄 믿습니다. 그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부활을 통해서 증명하시고 부활의 생명을, 예수님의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어요. 그 권세와 능력을 가지셨는데 그 권세와 능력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모든 권세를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 권세를 주셨는데 내가 너희에게 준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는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래서 권세와 능력, 하나님 우편에 앉은 그 혜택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다 그대로 되는 거예요. 보혈로 선포하면, 보혈의 피를 뿌리면 죄가 사함받고 문제는 해결되고 사단 마귀는 떠나가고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이 다 우리에게 부어지도록 예비된 줄 믿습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선포할 때 사단의 권세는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사와 능력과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에게 채워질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대하는 거예요. 기대하며 나오는 거예요. 십자가 안에서 모든 우리의 더러운 것, 얼마나 사람이 더러운 것 많아요. 죄로 오염된 더러움, 말과 생각으로 오염된 것들, 행동으로 오염된 더러운 것들, 주님이 다 받아내서 죽음에 넘겨버린 줄 믿습니다. 아담의 죄성을 물려받아서 타락한 본성, 자기 중심이고 이기적이고 질투도 잘하고 염려도 잘하고 불안해하고 못된 그 모든 타락한 것을 다 주님이 받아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심판받을 것을 심판받아서 내가 받아야 되는데 주님이 대신 받아냈습니다. 다 가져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바꿔본 거예요. 십자가에서 즐거운 교환을 이룬 거예요. 다 가져가고 예수님께서 준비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것들, 성경에 있는 수많은 인물들이 경험한 그 신령한 은혜와 복을 다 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우리 기도할 때마다 그 소망을 갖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 품고 주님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